오늘은 친절한 전도사의 Networking Today, 연결과 연결로 이루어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남의 축복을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프로를 찾아주신 애청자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2시 30분에 찾아뵙는 저희 친절한 전도사의 Networking Today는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스토리를 통해서, 인생 스토리를 통해서 다양한 세대들, generation to generation들이 함께 공감하고 이해하며 서로에게 격려와 도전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늘 제가요, 게스트분들을 선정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귀한 분을 어떻게 하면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같이 얘기할까. 그래서 오늘도 제가 나이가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 6학년인데요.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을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인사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전도사님. <laughs> 네, 저는 라미라다에 소재한 샘물교회를 섬기고 있는 정기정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라미나다 샘물교회.
네.
우리 애청자분들께 샘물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샘물교회는 약 7년 전에 세워졌고요.
네.
예, 성령의 샘물, 말씀의 샘물, 축복의 샘물이 흐르는 교회다 해서 샘물교회이고요. 이것을 통해서 세상을 치유하고 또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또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담대하게 1,000명의 교회 개척자와 또 선교지를 지원하는 그런 교회가 되자 하고 나가고 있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네.
<laughs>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목사님은 샘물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기도 하지만 유튜브 채널에 3분 메시지로 작년까지만 100만 뷰? 근데 지금은 벌써 300만 뷰가 됐어요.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유튜버 중에 최고의 <laughs> 기록을 세우신 유튜버이시기도 하시고.
아유, 그렇진 않은데.
그렇진 않은가요?
<laughs> 예.
<laughs> 겸손하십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계시니까 예, 영문을 모르고 있죠.
네. 영문을 <laughs> 하나님 하신 일입니다.
예.
네.
네, 아멘.
그리고 또 이제 그 온라인 교회를 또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온라인 교회가 지금 원래 대면 예배 성도가 한 150명 정도 되는데 정말 100배가 되는 15,000명 넘는 또 온라인 성도님이 계신 또 목사님이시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너무 감사한 게 우리가 팬데믹 기간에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었어요.
예.
근데 그 드릴 수 없었던 이유가 바로 COVID 때문이었는데 COVID를 물리치신 목사님.
네.
<laughs> 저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아, 예. 예, 그런 은혜를 주셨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
하나님 하셨죠. 전 세계 사람들을 온라인 교회를 세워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하면서 정말 갈급하고 힘든 그 삶의 정황을 예배를 드리면서 치유하고 함께 하신 그 정말 온라인 샘물교회 예배, 저도 팬데믹 기간에 드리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요.
네.
지금 다시 감사 인사를 드릴게요.
<laughs> 아, 네.
<laughs>
함께 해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네.
예.
제가 들으면서 목사님의 그 복음적이고 진솔한 그 말씀 파워의 능력, 참 어디서 올까 너무 궁금하고 어떻게 묵상하면 목사님의 그런 말씀의 깊이에 들어갈 수 있을까 늘 궁금해요.
아. <laughs> 아, 너무 과찬이시고요. 그 매번 방송에 예수님을 한 번 이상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매번 예배에 결국 전해져야 되는 건 예수님이고 들어야 하는 건 복음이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때가 맞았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온라인 시대가 되면서 저희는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일을 처음부터 준비를 했었고 이것이 이제 팬데믹이 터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복음을 듣는 계기, 어떤 이런 시점이 은혜 가운데 need와 은혜 가운데 맞아 떨어진 것이지, 사실은 뭐 LA만 해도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도 많으시고 또 말씀이 귀한 정말 좋으신 우리 목사님들도 많으시지만 저희는 그런 은혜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낙심하신 분들이 이제 용기를 얻게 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사할 뿐이죠.
네.
저희를 사용해 주셔서.
네.
예.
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목사님 이번 기회에 그 유튜브 채널 어디 누구를 검색하면 목사님 설교를 들을 수 있을까요? 3분 메시지 이런 거.
예, 저희 샘물소리라고 채널 이름을 검색하시면 되기도 하고, 또 보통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샘물교회 정기정 목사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신다고 해요.
네. 네.
왜냐하면 샘물교회를 하면 한국에 있는 샘물교회가 뜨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샘물소리나 이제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샘물소리 들으셨죠? 그리고 앞으로 해도 뒤로 해도 정기정 목사님이십니다. <laughs> 정기정 목사님 샘물소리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목사님 소개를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의대 공부를 하는 중 콜링을 받고 의대를 그만두고 신학 공부를 했다.
네.
이렇게 말하면 우리 애청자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아니 도대체 어떤 부르심이 있었길래 의사가 되고서 얼마든지 선교도 할 수 있는데 왜 그러셨을까?
네.
어떤 부르심일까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 부모님이 어려서부터 저희는 이제 남자 형제 가정인데요.
네.
형님을 목사님으로 서원하셨어요.
아, 네.
그리고 저에게는 어려서부터 너는 커서 돈 잘 버는 장로가 돼서 형님 목회를 잘 서포트해라.
<laughs> 네.
그렇게 됐는데 제가 이제 의대가 아니라 이제 치과대학을 진학했어요. 이제 그 이유는 돈도 잘 벌고 보니까 시간 조절이 좀 용이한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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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사들보다. 그래서 치대를 진학했는데 그래서 결혼도 일찍 했고요. 제가 22살, 아내는 20살 때 결혼을 한 거고.
네. 네.
그런데 저희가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인지 그 너무 부부관계가 매일 밤새도록 싸우고 이게 예, 뭐 1년도 안 돼서 이혼 이야기 나오고 이렇게 막 가슴 아픈 이제 삶이 시작됐거든요.
아, 그랬어요? <laughs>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내적 치유에 보내졌고 거기 제가 4학년 때 이야기예요.
네네. 대학 4학년.
그런데 거기서 저와 아내가 너무 성령의 어루만지심과 치유를 받고 거기서 저희가 회복이 됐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모든 게 상처도 씻음을 받고 그런 마지막 날에 이제 미국에서 당시 저를 초청하신 목사님이 계셨는데 뭐 미국에 제가 갈 일이 없죠.
네.
한국 지금 4학년인데.
그렇죠. 네.
그런데 그날 밤에 저희가 치유를 받던 밤에 그 한없이 미국에서도 저와 같이 이 고침 받기 전에 저와 같이 너무나 슬프게 울고 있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됐어요.
아.
그래서 저도 한참을 울고 그리고 제 아픈 시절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대로 이제 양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이제 그 여름 방학이었거든요. 4학년 여름 방학.
네.
근데 그때 내려와서 바로 미국으로 오게 됐죠. 네.
아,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예.
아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환상을 봤다는 거는 그만큼 믿음이 견고하고 그렇죠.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지켜오셨는지 제가 얼핏 들으니까 대학 입시 때도 이렇게 그 자율학습인가 야간학습 몰래 빠져나와서 예배를 드리셨다고 들었어요.
예, 전도사님이 제 과거를 다 이렇게 <laughs> 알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이제 보통 지방에 저는 지방 고등학교 출신이니까 지방에는 그 당시 이제 야간 자습이 의무적으로 있었죠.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고3이 뭐 고등학생이 왜 주일날 교회를 가겠습니까? 이제 그걸 다 못 가게 하시잖아요.
그러게요.
근데 이제 저는 그 주일학교랑 성가대를 맡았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성령 체험을 하고 이거를 공부 때문에 내려놔서 안 되겠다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몰래 빠져나가서 교회 갔다 오고.
네.
근데 참 신기한 게 그렇게 자리를 비우면 선생님한테 맞았거든요.
네.
예전에.
그런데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요.
와.
예, 하나님의 은혜고.
<laughs> 네.
<laughs> 아무튼 그렇지만 뭐 이게 무슨 뭐 영성이 있고 뛰어나서가 아니라 제가 상처를 치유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콜링하셨고 그리고 이것은 제가 아니더라도 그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이고요.
음. 음.
그리고 그런 것을 본다면 누구나 또 순종할 수밖에 없는 부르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제가 뭐 기도를 하거나 뭐 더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예, 누구나 이렇게 하나님께 이런 콜링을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본다면 누구나 저와 같이 결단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나 결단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사람만 들을 수 있는 거고 또 그런 어.
왜냐하면 너무 큰 상처에서 제가 치유를 받았기 때문에 아, 이 상처가 뭔지를 알거든요.
네. 아.
이중적인 생활을 하잖아요. 교회 따로 다니고 가정생활 따로고 마음이 막 목에까지 그 숨이 차오르는 그런 삶을 사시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돕는 것이, 그리고 부르셨기 때문에 이제 올 수 있었죠.
네. <laughs> 네. 음. 아. 위해서. 음. 네네. 네.
네.
근데 목사님은 그렇다 치자고요.
네.
그러면 양가 부모님도 흔쾌히 하셨는지 또 사모님은 또 의사 사모님이 되리라 기대를 좀 하셨지 않았을까, 어린 나이니까.
네.
어떠셨어요?
네. 그런 뭐 길이 정해져 있으니까 기대가 있었죠.
네.
근데 이제 저희가 같이 은혜를 받고 아내에게 물어봤을 때 아내는 이제 당신은 오빠라고 불렀죠.
네. 네. 네.
나는 오빠가 어떤 잡을, 어떤 직업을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그 당시 살짝 이제 정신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아내도.
<laughs> 은혜를 받아서.
그래서 <laughs> 은혜를 받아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라고 이제 얘기해줬고, 그래서 용기를 얻었고요.
<laughs> 네. 네. 음. 아. 와.
아니, 아마 그 당시 그 아내가 그렇게 얘기해주지 않았다면 힘들었겠죠.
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처갓집 이제 장모님이 정말 대단하신데, 제가 이제 이런 길을 가도 되겠습니까?
네. 네.
미국을 가도 되겠습니까? 했을 때 나는 의사 사회보다 목사 사회가 좋다네라고 해주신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격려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laughs> 예, 그것도 참 놀라운 일이었고, 저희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아버지께서는 나는 내가 결국 그 길을 갈 줄 알았다.
<laughs> 네. 네.
오히려 지금 결정이 좀 늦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완 전폭적인 서포트를 받으셨는데요. 기도 서포트 뭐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담대하게 오게 됐죠.
네. 아 그게 하나님 뜻이구나라는 걸 또 확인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반대가 없었기 때문에.
네네. 네.
네.
음.
역시 기도하는 부모님의 또 그런 양가 부모님의 그런 지지도 힘있고 또 남편을 신뢰하는 그 사모님. 너무 멋있어 우리 사모님.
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다. 이거 얼마나 정말 우리 신앙인이 갖지 못하는 거잖아요.
예.
세상 직업을 더 이렇게 또 선망하게 되는데.
예. 그때 왜 그랬어 하면은 나도 모르겠어 하는 거죠.
하나님 성령님께서 그냥 인치셨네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한 일이죠.
네. 그러셨구나.
예.
그런데 그렇게 해서 유학을 오면 모든 것이 이제 기도 서포트 모두 순탄하게 됐는데 유학 오셔서 이제 또 바로 1년인가 지나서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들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예, 뭐 우리 미국에 이민 오시는 분들 많이 경험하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도 이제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지에 이제 미국에 와서 신학교를 다니면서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을 했는데 1년이 안 돼서 저희 부모님이 저희를 보내실 당시에는 굉장히 사업이 잘 되셨어요.
네. 네.
가든 식당업을 하셨는데 5개 이상 브랜치가 있으셨고, 그래서 저는 공부하고 또 그냥 사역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한국에 조류독감이 한번 닥치면서 이제 부모님이 주로 이제 닭이나 오리를 판매하시던 그런 식당이었는데 다 이제 무너지게 된 거죠.
오. 식당. 네. 그렇겠어요.
그래서 갑자기 저희가 이제 모든 짐들을 한국의 지원이 다 끊어지니까 그리고 짐들을 다 이제 창고에 집어넣고 저는 처가댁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뭐 한국에선 과외는 많이 해봤지만 미국에서는 일을 전혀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뭐 신문 배달도 해보고 뭐 비롯해서 창고에서 물건 싸고 날르는 일도 해보고 또 배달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된 거죠.
네. 아. 네.
예.
네. 아, 또 마침 또 처가댁이 먼저 장모님께서 와 계셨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것도 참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네요. 갈 데가 있었어요.
예.
다행히 피할 길을 주셨네요.
예. 예, 한 방에 이제 저희 식구가 들어가서 <laughs>
네. 네. 아, 세상에. 아니, 목사님도 목사님이시지만 사모님은 그때 이제 자녀가 있었을 것 같죠?
이제 와서 1년 뒤에 이제 큰 아들이 나왔는데 그렇죠.
네. 네.
이제 새 식구가 1년 뒤에는 된 거죠.
네. 그 사모님도 얼마나 힘드셨을지 그 사모님이 나와서 얘기 좀 하셨어야 되는데 사모님 얼마나 또 힘드셨을까.
예. 네. <laughs> 예, 저보다 이제 아내가 결단의 사람이고 또 헌신을 많이 한 거죠.
네.
20세에 결혼을 해서 오자마자 이제 전도사 사모로 시작을 한 거고, 20대와 30대를 다 청년들을 서포트하고 저희가 2007년 8년에 청년교회를 세웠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청년들이 뭐 저희 집에 살다시피 했고 일주일에 4번씩은 거의 집에 모였으니까 그때마다 심지어는 새벽부터 뭐 밥을 하고 먹이기 시작했으니까 참 어떻게 보면 20대 30대가 온전히 그냥 주님의 일에 헌신됐죠.
아. 세상에나. 네.
예, 항상.
한창 배고픈 청년들을 먹이는 사역과.
그리고 예, 동시에 또 그 당시 새 아기를 양육을 했으니까.
네. 아이고, 우리 사모님 정말 정말 멋지세요.
<laughs> 예, 제가 아내지만 존경합니다.
<laughs> 정말. 네, 존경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laughs> 아무튼 그 수많은 연단과 그 훈련을 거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샘물교회 개척된 지 이제 7년 됐고 작년에 6년 6주년 때 이제 팬데믹을 지나서 처음으로 이제 장로, 목사, 만수집사 임직을 했는데 좀 어느 교회나 다 임직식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특별한 게 아닌데 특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감격스러웠다고 들었는데 어떤 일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작년에 그 임직식이 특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려웠을 때 청년들을 저희가 섬겼는데 그 당시에 이제 미국에 유학을 왔다가 음악으로 전공으로 유학을 왔던 독자 그 청년이 예수님을 만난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갔는데 불신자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신학교를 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15년 동안 사역을 하다가 전도사로 이제 팬데믹 때 연락이 와서 한국의 샘물교회를 개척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해줘서
네.
이제 팬데믹 때 교회를 개척하게 됐죠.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와서 이제 안수를 받게 됐고 또 그 당시 청년교회에 함께 있던 우리 전도사님의 아드님 우리 민태 집사님이 안수 집사님 임직을 받았고 30대에 그 당시에 함께 하셨던 이제 그 당시 이제 저와 나이가 같으신 우리 집사님이 이제 오랜 섬김 끝에 이제 장로 임직을 받은 거죠.
네. 안수를 받고. 우리 큰아들 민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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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강호 집사님. 네.
그리고 그 사역의 열매였던 폴 전도사님, 우리 영어권 전도사님도 이제 목사 안수를 받게 돼서 두 분의 목사 또 장로님, 안수 집사님을 세우게 됐는데 참 이게 어떻게 각본으로 좀 맞추려고 해도 힘든 일이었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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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네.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너무 보람이 있었고 아, 그 당시에 우리의 수고가 정말 헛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감격을 주셨죠.
네.
네.
청년들을 4, 5일씩 먹고 재우고 정말 하신 그 섬김이 결국 때가 되니까 이렇게 열매로 나타나네요.
<laughs> 예. 예, 정말 예, 그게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예.
네. 감격스러워요. 네네. 하나님은 분명히 들으시고 보시고 지켜보고 계시다는 그 감격이 저한테도 있었어요.
예.
목사님 듣기로는 샘물교회 가족은 보통 한두 명도 아니고 3명, 4명 자녀를 둔 부모들이 많다고 유명한데요.
네.
목사님 그 파워풀한 그 말씀의 영향력처럼 목사님 자녀가 좀 5이잖아요.
<laughs>
아무래도 그런 영향력도 받는 것 같아요.
예. 저희 이제 보면은 청년들이 많았었고 그 청년들이 이제 결혼을 하잖아요. 결혼을 해서 이제 가정을 이루는 경우들이 있는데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으면 보통 어머니가 떠오른다잖아요.
네.
근데 저희 아내가 떠오른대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한 명도 힘든데 사모님 어떻게 5명이나 이걸 치렀나.
<laughs> 네. 네.
<laughs> 그런데 참 그래 감사한 것은 저희 아이가 5명인데 저희 식구를 보면서 아, 나는 절대 저렇게 아이 낳지 말아야지 이게 아니라 우리도 목사님네처럼 아, 3명은 낳아야겠다 최소한 이런 마음들을 가져주니까 그것도 감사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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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명은 못 낳더라도. <laughs> 네. 네.
또 이 자녀들이 잘 자라서 또 사역의 동역자가 되어주니까 저는 참 감사하고 예, 참 그래서 저도 우리 이제 젊은 부부들한테 3명 이상씩은 낳아야 된다 하고 권하고 있죠.
그렇죠. 네. 제 아들도 잘 듣고 좀 3명 낳았으면 좋겠어요. 아들 며느리.
<laughs> 네, 이번에 쌍둥이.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정말 목사님은 정말 한국을 떠났지만 또 한국이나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결혼을 해도 애를 안 낳는 거, 못 가져서 안 낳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의 생활이 좀 즐기고 아니면 뭐 한 명만 낳자 또 안 낳자 이런 주의를 흐르는데 목사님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미국 또 전 세계적으로 롤모델이 되는 <laughs> 네, 나라에 공헌하셨습니다.
음. 음. 네. 음. 예, 나라에 공헌한 것 같습니다.
세계에 공헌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얼마 전 목사님한테 이 기도 계시를 받았잖아요. 사인 받은 이 기도 계시를 펴냈는데 특별히 기도책을 출판하신 어떤 이유나 목적이 있을까요?
네, 아, 네네. 이제 그 말씀드린 팬데믹 우리가 예배할 수 없는 기간 동안에 이제 좀 숙제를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그때 할 수 있는 게 없었으니까 온라인 밖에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설교 시리즈를 한 번씩 정리를 했어요. 성도님들 위해서.
네.
예를 들면 뭐 이제 성경 66권에 대한 모든 소개, 성경 일독에 관한 시리즈도 만들어보고 로마서 시리즈도 다시 만들어보고 요한계시록 시리즈, 이게 성도님들이 쉽게 성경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네. 음.
그러면서 성경에 나오는 이제 모든 기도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방송을 했는데 그걸 성도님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고요.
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챕터별로 책을 모아서 이제 이번에 1권을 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성도들이 뭐 20년 신앙생활을 해도 대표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뭐 당황하시고 힘들어들 하시잖아요.
네. 네.
목소리 바뀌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기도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데 아무튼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도의 장면을 모아서 기도의 핵심 그리고 기도의 어떤 하트, 어떤 스킬이 아니라 하트, 마음을 이렇게 좀 나누고 싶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책으로 이렇게 편찬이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시중에 기도책이 참 많아요. 그렇죠? 시리즈별로 많은데 저도 이 책 읽으면서 다시 한번 기도에 대한 생각을 다시 불지피게 되는 귀한 책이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지금까지 이제 목회하시면서 정말 뭐 죽고 싶을 만큼 힘이 들 때도 많았을 거고 정말 그만두고 싶다 뭐 이런 정도 힘드신 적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으키신 하나님의 은혜 또 말씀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런 적들이 있죠. 그리고 또 사람들도 만나기가 싫고 두렵고 또 우울증이 찾아온 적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네. 네. 아.
이제 하루는 제가 이 잠꼬대를 했대요.
네.
아내가 말하기를.
네.
그런데 자면서 그러더래요. 괜찮아, 다 부처님 손바닥이야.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예, 이게 뭐 이제 비유로 얘기를 한 거겠죠.
네. 그렇죠.
예.
네.
어떤 그런 담대함을 주시는 말씀이 이제 기도책에도 소개를 했지만 내가 하나님 나라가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정말 진실되게 기도하고 있다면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모르시는 일이 없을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은 고린도전서 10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나에게 어려움을 주실 때에도 반드시 피할 길을 먼저 만드시고 주시니까 예, 그런 것에 대한 어떤 큰 믿음이 오기 시작했어요.
네. 네. 아멘. 네. 네. 아멘. 네.
그래서 우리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그런 하나님의 어떤 계획, 큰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일희일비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결국은 다 나를 위한 하나님의 어떤 큰 경륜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제 마음이 이제 담대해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마 그런 잠꼬대도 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 하나님 손에 있는 거니까, 큰 손 안에 있는 거니까.
네, 아멘입니다. 네, 하나님의 큰 손 안에 우리는 먼지죠.
예, 예. <laughs>
<laughs> 정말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항상 그 믿음이 견고하면 이겨내지 못할 어려움이 없고요. 그렇죠? 담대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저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많은 훈련과 연단, 시험 엄청 많으셨는데 지금 이렇게 하나님 때가 되니까 정말 300만 뷰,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께 쓰신다는 거죠. 그렇게 훈련시킨 다음에 나오는 열매 같아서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인데 우리 미주복음방송 애청자분들에게 권면이나 도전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뭐 미국에 와서 모두들 힘드시잖아요.
네.
네, 뭐 저보다 더한 어려움들 다 저보다 10배, 100배 힘든 일들 다 겪으셨었고, 사실 제가 이제 미국에 오기 전에 어린 시절 이야기 하나 말씀드리고 권면을 드리고 싶은데, 저보다 어린 나이, 그러니까 30대 말에 저희 아버지는 허리 디스크 수술 2번 실패하시고 자리에 누우셨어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강남구 신사동에 살고 있었는데 모든 걸 다 정리하고 정말 하루에 버스가 5번밖에 들어오지 않는 그 시골 중에도 시골로, 산골로 저희가 그냥 네 식구가 이사를 하게 됐죠.
산골. 네.
아버지는 그 당시에도 이제 누워만 계실 수밖에 없었고, 예, 그 동네가 전화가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들어왔어요.
아, 전혀 거동 못하시고.
근데 저는 7살 때 그쪽으로 가게 됐고, 보통 이제 사람들이 이제 도시로 가는데 저희가 도시에서 시골로 내려가니까 당시 면사무소에서 문의가 들어왔대.
네.
이거 간첩 가족이 온 것 같다. 조사해달라고.
네.
그런 정도죠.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저 가정은 끝났다. 뭐 아버지가 저렇게 되고 이 깡촌에 들어와서 뭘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네네.
그런데 날마다 기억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매일 뒷동산을 향해서 찬송하시던 거.
네.
어머니는 저희 방에 오셔서 매일 밤마다, 사실 뭐 방이 없죠.
아.
네 명이 한 방이니까 <laughs> 거기서 방언으로 또 기도해 주시던 그런 장면들이 기억에 남고요.
네. 네네. 아, 세상에. 네.
결국 하나님께서 저희 두 아들을 다 주의 종 만드셨고 그 기도 제목대로 이제 당시 시골 부흥회가 열리면 아버지께서 항상 봉투에 이 아들들이 세계적인 종이 해달라고 한번 써내시던 게 기억이 나요.
네. 아. 아, 네.
그런데 이게 무슨 자랑이 아니고 저희가 태평양 건너왔으니까 세계적으로 된 거잖아요.
맞네요. 태평양. 네, 맞습니다.
<laughs> 물 건너왔으니까.
할렐루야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하여튼 하나님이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laughs> 어.
사용받도록. 그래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도 사람들이 너희는 끝났다, 세상이 너는 끝났다, 여기서 끝났다 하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을 붙들고 사명을 올라타시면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시는 손길 가운데 저 같은 사람도 쓰임 받았으니까 누구나 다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다는 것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네. 네네. 아멘.
네.
<laughs> 믿음의 확신이 생깁니다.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저는 목사님 이렇게 쭉 얘기를 들으면서 두 가지 성경 말씀이 떠올랐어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마태 마가복음에서 보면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어요. 100배라는 건 최대치값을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목사님 사역을 보면서 한 150명 되는 교회가 온라인 교회로 되면서 15,000명 됐으면 100배예요. 계산해 보니까. 그리고 거기에 또한 100배는 1,500만일 텐데 200배의 은혜를 주셔서 300만 뷰가 됐어요. 제가 좀 숫자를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목사님의 그 오병이어 치과의사가 돼서 선교사도 하고 여러 가지 꿈을 꿨던 그 꿈을 내려놓고 목회자로 부르셨잖아요. 그 드려진 꿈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때가 되니까 사람들을 살리는 그 영혼의 메시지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의 영향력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그런 그 두 가지 성경 말씀을 보면서 아, 20대의 꿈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부르실 때 정말 하나님께서 온 말씀인가를 확인하고 드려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소원하게 돼요. 오늘 나와주신 목사님 감사드려요.
네, 제가 존경하는 전도사님께서 불러주셔서 예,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GBC 미주복음방송 친절한 전도사의 Networking Today 김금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